오, 약간 뽀대용.
오! Flex하기 좋죠.
<laughs> 예, 아, 드디어 이걸 타보네요.
Flex하기 됩니다. 타십시오. 네.
예. 어, 들어옵니다, 들어옵니다, 들어옵니다.
네, 따라하는 거죠. 어, 지금 들어오네요.
근데 자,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센텀 센트레빌 플래비뉴 모델하우스에 나와 있거든요. 오늘 모델하우스 그리고 현장을 한번 살펴보려고 해요. 인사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아, 예.
센텀 센트레빌 플래비뉴 임유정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 방금 전에 <laughs> 했던 목소리하고 너무, 목소리 너무 얇아지시는 것 같은데 <laughs> 예.
네, <laughs> 아닌가요? <laughs> 방송, 방송이라서요. 네.
아무튼 평소대로 하시면 되고요.
네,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네.
광역도가 나와 있는데요. 한번 말씀을 좀 해주실까요?
여기서 딱 봤을 때 가장 눈에 띄는 게 두 가지가 있거든요. 일단 맞아요.
초등학교랑 역.
바로 눈에 보이시죠?
네.
예, 정확하게 보셨고, 그래서 애기들이 따로 뭐 찾길을 건너거나 횡단보도 건너지 않고 그냥 등하교 할 수 있는 거고, 재송역 그냥 바로 앞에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뭐 도보 일 분, 이 분도 안 걸리고 그냥 정말 십 초, 이십 초면 갈 수 있는 단지이기 때문에.
초역세권이네요.
맞아요. 지금 동해 남부선인데 이게 쭉 연장이 돼서 울산 태화강역까지도 연장이 돼, 계획이 돼 있어요.
그쵸.
울산 쪽이나 이런 데 직장 두고 계시는 분들 한 번만 타면 그냥 갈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서 좀 훨씬 유리하고요.
네.
또 하나 지금 여기 예정되어 있는 것도 있어요.
만덕 대심도. 네.
네, 맞아요.
거의 뭐 부산 시민들의 숙원 사업 아닙니까, 이거.
맞아요.
예.
<laughs> 또 하나는 웨이브시티.
그죠.
여기가 이제 한진씨와이 그 거기 이제 컨테이너하고 이렇게 놓는 부지인데 웨이브시티 레지던스가 한 삼천 실 이상으로 들어올 예정이래요.
네.
음.
사실 컨테이너 놓기에 너무 아까운 땅입니다.
맞아요.
네.
위치가 너무 좋아서.
아, 아주 명쾌하게 설명해 주셨는데요. <laughs> 요약을 해드리면 어, 실거주하기에도 좋다. 왜냐하면 여, 여기 있고 초품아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 근처에는 이마트타운도 생기고 이미 지금 코스트코도 있고요.
네, 맞아요.
예, 그리고 어, 웨이브시티로 인한 개발 호재, 그 대심도 같은 교통 호재도 있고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일단 설명만 들어보면 너무 좋은데 그게 <laughs> 맞는지 아닌지는 현장에서 나중에 한번 보는 걸로 하고요. 제가 모형도 보는 거를 제일 좋아하거든요, 모델하우스에서. 왜냐하면 이거를 저 봐야지 좀 상상이 되더라고요. 아, 모델하우스에 오시면 이거부터 먼저 보고 그 다음에 현장을 가시면 그 모습이 딱 떠오르면서 아, 여기는 그거구나 이렇게. 네,
모델하우스 심장 같은 곳이죠.
어, 맞아요.
맞습니다. 예, 어,
네.
네.
심장.
네.
<laughs> 여기 재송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정면으로 보이는 곳은 동향이에요. 그죠? 재송동 쪽, 그러니까 장산 쪽을 바라볼 거고요.
Mountain view가 있죠.
어, 예. 고급지게 mountain view.
네, 고급지게 네.
네. <laughs> 그리고 이쪽 앞쪽으로 가면은 이제 이쪽이 정남향이 될 거예요. 그리고 이쪽은 서향입니다. 서향은 어, 소양강 쪽을 바라볼 거고요.
River view가 있죠.
네. 아, river view.
네.
<laughs> 아, 어, 두 번 당했네요. <laughs> 네. 그래서 이 모습을 잘 기억하고 현장에 가서 또 한번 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근데 제가 좀 그 눈에 보이는 게 여기랑 건물 사이에 이렇게 광장처럼 만들어 놓은 점이 좀 돋보이거든요.
네. 네. 나중에 웨이브시티가 생기면 여기 이렇게 재송역에 내려서 걸어가실 거잖아요. 반드시 저희 여기 플래비뉴를 거쳐서 걸어가기 때문에 상권도 좀 나중에 메리트가 있을 것이다.
음. 아, 요거는 진짜 다 만들어지면 느낌이 확 다를 것 같아요.
그렇죠.
자, 그리고 여기 또 모델하우스에 아까 심장이 모형 들어가셨는데 두 개의 심장이죠.
네, 맞습니다.
또 하나 더 있죠.
두근두근.
카페테리아.
<laughs>
여기서 또 주스 한잔 하거나 커피 한잔 하고 가야 되는데, 와, 이거는 뭐 이상한 게 하나 있거든요.
네.
이거 뭐예요, 이거?
이게 뭐냐면은 국내 최초 바리스타 로봇이 있는 헤이븐 카페에 설치되는 바로 로봇입니다.
예.
이게 일억 정도 하는데 시행사 대표님이 아예 이걸 시연하려고 모델하우스에다가 이렇게 거금을 들여서 여기다가 설치를 해놓은 거예요.
예. 아, 진짜요?
네, 네, 금액이 똑같아요. 근데 입주민은 나중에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할인된 금액으로 바리스타 로봇이 만들어주는 정확한 레시피의 커피를 마실 수 있는 큰 장점이 있고, 지금 코로나가 끝나고 나서 어떤 더 큰 바이러스가 올지도 모르잖아요.
음. 아, 예. 예.
비대면이죠. 그래서 더 인기가 높을 것 같아요.
아, 그렇죠.
네, 언택트 시대에.
언택트 시대. 네, 언택트 시대에 딱 맞는 그런 기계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네, 네.
아, 근데 이거 보니까 메뉴가요, 뭐 흑당 라떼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나 봐요.
스위트 자몽 다양합니다. 오늘 지금 인터넷이 지금 태풍 때문에 얘가 지금 그게 지금 빠가 나가지고요.
예. 아, <laughs> 예.
<laughs> 네. 지금 잠시 중단했는데, 아, 네, 뻥났어요 지금.
예, 전문용어로 뻥났다. 예. 예.
아, 너무 애석하네요.
아, 너무 아쉬운데.
네.
사실 그냥 뭐, 어, 로봇이라고 하길래 뭐 그냥 그런갑다 했는데, 예, 그런갑다가 아니네요.
그런 것도 아니죠.
이거 그 <laughs>
하나의 심장, 두 개의 심장 중에 하나. <laughs>
다행히도 시연되고 있는 찍어놓은 자료화면이 있다고 하셔가지고, 그러면 자료화면을 한번 보실까요?
예. 네.
예. 오,
오!
오, 오.
오! 대박!
<laughs> 예.
<laughs> 봐도 봐도 신기방기.
네, 와, 이거 대단한데요, 진짜.
네, 맞습니다. 네. 진짜 멋있죠?
예, 아,
네. 어메니티 시설에는 처음일 거예요.
국내 최초로.
네, 국내 최초입니다.
네. 아, 앞으로 언택트 시대에 서울 강남이나 아니면 부산 해운대 이런 데서 더 많이 보게 될 것 같습니까?
네. 네네.
예.
앞으로 자주 보게 될 것 같아요.
예, 그럴 것 같습니다.
어쨌든 플래비뉴에서 처음 만나보시게 될 거예요.
예, 플래비뉴, 네, 처음 한다는 거.
네. 네.
커뮤니티 시설에 대해서 이렇게 모형도로 잘 나와 있거든요. 게스트하우스는 뭐 게스트하우스죠. 그 다음에 헤이븐 카페라고 있는데 이게 아까 그 로봇이 설치되는 곳입니까?
바리스타 로봇.
네, 요게 아, 여기서 입주민들이 편안하게 휴식을 하면서 커피도 한잔 즐길 수 있겠고요.
네, 바로 여기 얘가 그 아이예요.
클럽 룸은 뭐예요?
클럽 룸은 아빠와 아들이 오락을 하고 싶어요. 그런데 여기 빔 프로젝트가 설치가 돼서 큰 화면으로 오락을 할 수도 있는 거고요.
예.
아빠의 모임들이 있어서 여기서 축구를 볼 수도 있는 거고요.
아,
여기 옆에 플래비뉴 키친에서 간단한 음식을 해서 여기서 파티를 할 수도 있는 거고요.
아, 우와, 예.
다양하게 즐기실 수 있거든요.
아, 이 플래비뉴 키친이 공유 주방인 거죠?
네. 맞아요. 공유 키친입니다.
집에서 단조로운 생활을 하기보다 내려와서 지인들을 모시고 식사를 한다거나 뭐 직접 만들어 먹는 거죠.
그렇죠.
네.
열한 시인데 식구들은 다 자고 있는데 라면 하나 끓여 먹고 싶은데 좀 식구들한테 방해가 될 것 같고, 그럼 내려와서 플래비뉴 키친에서 라면도 간단하게 끓여서 먹을 수 있고, 입주민분들 중에 또 지인이 있을 수 있잖아요.
음.
그럼 라운지에서 간단하게 또 담소도 나눌 수 있고, 그런 공간들이 여기 어메니티 시설에서 이제 펼쳐지는 거죠.
음.
게스트하우스는 사실 하나 더 말씀드릴 게 있는데, 이 공간에서 잠만 자는 게 아니라 파티도 열 수도 있는 그런 공간이 연출될 수 있습니다.
어, 너무 좋은데요.
네, 네.
이거 솔직히 말해서 그냥 지인들 딱 초대해서 약간 뽀대용.
Flex하기 좋죠. Flex하기 좋죠.
<laughs> 예, 약간 자랑, 뽀대용 그런 걸로 상당할 것 같은데요.
간지 작살입니다. 네.
<laughs> 예.
<laughs>
아, 그리고 이쪽은 더 넓어요. 아, 이게 여기 있네요.
네.
올데이 케어 센터.
네.
사실 저는 이게 되게 관심이 가고 좀 궁금하더라고요. 저도 이제 애를 보고 맨날 뭐 유튜브 촬영이 있으면 장모님한테 좀 맡기고 <laughs> 이러기도 하는데, 이게 그러면 기존의 어린이집하고 무슨 차이예요?
<laughs> 네. 네. 어린이집하고 뭐가 차이 나냐면 바로 우리 집에서 내려와서 우리 아이를 맡기고 퇴근할 때 또 바로 픽업해서 올 수 있는 그런 원스톱의 개념이 좀 더 많이 강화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퇴근 시간이 좀 더 늦는 경우도 있잖아요.
음,
그럼 시간에 대한 연장되는 부분도 어느 정도는 케어가 가능하기 때문에 안전하게 우리 아이를 좀 부탁할 수 있고.
그죠. 상주하는 선생님이 계시는 건가요?
네, 그렇죠. 여기 보시면 또 실내 키즈 카페처럼 이렇게 petit ground kids gym이 있어요.
네.
실내 공간도 있고 실외 공간도 있, 있거든요. 여기 피트니스랑 지에스가 같이 연결돼 있는데요. 여기가 윈도우로 돼 있어요.
아, 유리문으로 돼 있구나. 네.
운동하면서 우리 아이가 잘 노나 안 노나 직접 케어를 할 수 있다라는 것도 이 감성이 굉장히 많이 디테일하게 들어갔다라는 거죠.
<laughs>
여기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돌봄 육아 교사가 아니더라도 입주민만이 들-, 올 수 있는 공간이다 보니까 우리 아이가 라이브러리 라운지에 앉아 있어도 입주민이 같이 볼 수 있는 거예요. 누구누구 엄마 우리 아이 라이, 라운지에 있으니까 좀 봐줘요. 이것도 연계되다 보니까 이 이백 평 안에서 모든 게 다 같이 어우러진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네. 네. 그러니까요.
네.
여기가 사실 세대수에 대비해서요, 커뮤니티가 진짜 크네요. 올데이 케어 센터는 그러면 비용적인 측면이나 그런 거는 결정된 바가 있어요?
네, 이게 중요한, 중요한 질문인데요.
네.
이천이십삼 년도 사월 달에 입주하는 곳이니까 그때 시점에 맞춰서 인건비 이런 것들이 어우러져서 측정이 되기 때문에 얼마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는데요. 이 모든 것을 서비스하는 거는 소시오리빙이라는 주거 서비스 업체가 여기를 다 케어해줘요.
음, 네.
모바일 앱을 통해서 우리 아이를 맡긴다. 팔월 달에 우리 아이를 맡기면 모바일 앱으로 예약을 하고 결제를 하고 이게 원패스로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편리하고.
너 진짜 너무 탐나는 시설이에요, 이거.
근데 관리비 그렇게 되면 운영 관리비 비싸지 않을까 안 궁금해요?
궁금하죠, 당연히.
네.
다 비싸다고 생각할 것 같은데요?
엄청 비싸다고 생각할 건데 일 년 동안은 시행사가 부담을 합니다.
네. 일 년간은?
예, 운영 관리비가 무료예요.
네.
일 년 이후에는 세대당 이만 원 정도면 된다라고 합니다. 사실은 제가 볼 때 이만 원 내고 전부 다 이 서비스 계속 쓰지 않을까요?
음. 오.
조식 서비스라든지 가사도우미 서비스라든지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이루어지거든요.
네. 아, 조식 서비스도 있어요?
그래서 네, 보시면은 서비스의 내용이 어메니티 서비스가 있고 리빙 케어 서비스가 있고 스페셜 서비스가 있어요.
아.
지금 여, 요트 서비스 같은 경우에 입주민 전용으로 프라이빗하게 이걸 쓸 수 있는데 모바일 통해서 예약을 하는데 저희 소시오랑 연결이 되기 때문에 이만 원이면 돼요.
오. 네. 와, 이거, 이거 그럼 저기 마린시티에 있는 그 요트장에 가서 요트 기획하신 분이 보니까 이 친구들을 초대했을 때, 예, flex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에 굉장히 많이 치중하신 것 같은데, 요즘에 그 젊은 사람들의 니즈를 정확하게 반영하신 것 같은데요?
엄청 괜찮죠? 네. 어, 맞습니다. 네. <laughs> 네, flex 할 수 있는. 맞습니다. 뽑아 뽑아 뽑아낸 것 같지 않아요?
예.
그리고 패러그래프 아시죠?
예.
패러그래프 이번에 분양 완판됐잖아요.
초고급 단지.
맞아요. 근데 그렇죠.
찐부자들의 그 단지.
근데 패러그래프랑 동일한 서비스 업체가 바로 소시오 리빙이에요.
네. 아, 거기랑 같은 업체예요?
네, 같은 업체예요. 네.
아, 그렇구나.
그래서 뭐 걱정 안 해도 되겠죠?
예.
네네.
말 다 했네요, 그러면.
그냥 끝난 거죠.
가시죠.
네. <laughs>
아, 요것도 한번 찍어줘야죠.
아, 이거는 반드시 찍어주셔야죠.
<laughs> 그냥 갈 뻔했네.
그러면
보니까 요 까만 거 요거 저거 보이는데
이거 가방 이름 알아요 혹시?
저 적혀 있잖아요. 콘, 콘스탄스 콘스탄스.
콘스탄스. 사실 저도 몰랐어요.
<laughs> 예.
<laughs> 근데 가격이 천사백.
네.
네. 참 명품은 명품답죠.
아, 이거 진짜 계약하는 사람
네. 이것도 얼마인지 아시죠?
몰라요, 저.
켈리 지갑. <laughs> 켈리 지갑도 뭐 오백에서 칠백 정도 합니다.
<laughs> 네. 아, 여기 개인적으로 전 제 스타일이네요. 약간 된장색.
린디백요? 이 린디백도 가격대가 팔백 전후반이거든요.
아, 그래요? 예.
네, 생각보다 가격대가 다 높죠.
아, 그렇구나.
샤넬보다 사실은 좀 더 우위 상품이다 보니까 가격, 네, 뚜껑, 뚜껑 안 돼.
예. 아, 뚜껑 안 열리네요. 예.
삐삐.
<laughs> 예, 그러면 뭐 다 필요 없고 현장으로 한번 가보시죠, 가면.
<laughs> 다 필요 없고. 알겠습니다.
예.
현장으로 고고.
예. 이거 탈까요?
네, 이쪽으로 타시면 됩니다.
예. 아, 드디어 이걸 타보네요.
타십시오. 네.
예, 홍보 스트렉스 드디어 타보, 드디어 타봅니다.
예, 네. 처음 타보시는 거예요? 현장으로 가주세요.
예. 자, 오늘 비가 옴에도 불구하고 뭐, 예, 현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가야죠.
자, 제가 꼭 한번 타보고 싶었던 이 홍보 차량을 타고 이제 여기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재송역이 앞에 보이고요.
현장입니다.
예, 아, 지금 우산도 쓰고 있고 마스크도 끼고 있고 뭐 으스러 상그럽거든요, 지금.
여기가 지금 명성테크 일대라고 저희 플래비뉴처럼 비슷하게 개발이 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많이들 좋아하시는 메이저 시공사가 지금 얘기가 오고 가고 하고 있거든요. P사, 뭐 D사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P는 거기 같고 D는 D사로 볼 수 있고 이제 E로도 많이 유명하죠.
네, P는 거기, D는 거기 같죠? 네. 네. E로도 많이 유명하잖아요. 네, 네.
예, 아, 그 말로만 듣던 그 명성테크가 여기군요.
예, 그래서 그 말인즉슨 시공사가 벌써 이렇게 얘기가 나온다는 거는 이게 부지 작업이 거의 다 끝났다라고 보시면 돼요.
네.
네.
아, 뭐 아무튼 여기 바로 옆쪽으로도 부지 작업이 끝나서 뭐 어떻게 보면 곧 또 분양 소식이 들릴 수도 있다는 거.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이 이제 우리 센트레빌 플래비뉴의 현장입니다. 플래비뉴 현장이 길쭉하게 생겼었잖아요. 그러니까 끝에서 남쪽으로 바라본 모습이거든요. 저 맨 앞이 백일 동일 거고요.
저희가 서 있는 곳이 백삼 동입니다.
여기가 백삼 동인 거죠.
네.
예, 재송역이 어제 저 그 역에 저 폰트 있잖아요.
재송역. 네, 바로 코앞에 있어요. 네, 네, 네.
글자, 간판. 저게 이렇게 가까이 눈높이에서 보는 게 좀 신기해요.
생각보다 너무 붙어 있지 않아요?
<laughs> 어, 너무 가깝습니다, 진짜.
너무 가깝죠?
예.
네.
여기가 재송역 이 번 출구거든요.
이 번 출구.
그래서 여기 지금 지대가 좀 높은데요. 모델하우스에서 그 누님이 설명해 주시길, 저기 지상층에서 이제 걸어서 들어오면 여기에 앞쪽으로 공개부지처럼 이제 광장이 생길 거고요.
네, 맞습니다.
그 광장을 통해서 들어오면 여기 지금 우리가 서 있는 땅 아래쪽이 상가가 생길 거예요. 그래서 그 상가 쪽을 넘어서 이제 엘리베이터를 타고 오면 요 높이 정도의 이제 세대가 들어오는 거죠. 아무튼 여기 제가 지금 제일 느껴지는 것은 여기 밑에 광장이 생기면 느낌이 확 다를 거예요, 진짜로.
비포 애프터가 완전 달라지는 거죠.
예, 싹 철거되고
삼십 미터가 공개부지로 바뀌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엄청 넓어지는 거죠.
네, 네.
시원시원하고, 그리고 사람들도 많이 다니는 도로가 될 거고요.
네, 맞아요. 사람들이 붐비면 어떻게 되냐, 땅값이 올라가죠.
아, 그죠, 그죠.
<laughs> 네.
네, 상가가 생기고.
네, 그리고 여기 센터 이편한 쪽에는 상가가 좀 부족하기 때문에 아마 여기 플래비뉴 상가를 많이 이용하시게 될 거예요.
음, 그렇겠네요.
네네. 아이고, 비가 많이 묻었네요.
아, 괜찮습니다.
네.
사실 저는 우산 안 쓰고도 할 용기가 있습니다.
그럼 우산 제가 들어드릴까요?
<laughs>
자, 이제 현장 앞에 웨이브시티, 이슈가 되는 웨이브시티도 좀 다가오고 있는데요.
네, 사실 뭐 여기를 설명할 때 웨이브시티가 거의 팔 할 이상이죠.
그래서 맞습니다. 웨이브시티 조감도 보시면 지금의 마린시티나 엘시티 같이 굉장히 화려합니다.
예.
육십오 층, 육십구 층 이상 초고층 건물이 들어서고요.
그 조감도처럼 되길 저도 기원합니다, 진짜로.
네. 아, 저도 너무너무 기대하고 있습니다.
<laughs>
지금. 지금부터 한 십 개월 정도 뒤에는 현실화가 돼서 분양을 하게 될 거예요.
어, 그렇게 되면 거기 삼천 세대가 넘는 고급 레지던스가 들어오게 됩니다. 여기가 지금 정남향이거든요. 그래서 정남향 세대를 받으시는 분들은 그 웨이브시티가 들어오게 되면 또 그 아름다운 건물이 여기 들어선다는 거죠. 안 좋게 보면은 조망이 막힌다. 근데 또 좋게 보면은 건물 자체가 view가 된다.
view가
사실 마린시티 같은 것도 바라보고 있으면 좋잖아요.
그게 W의 조망이잖아요. 네, 요 조심하시고요.
그쵸, 그쵸. 여기 한번 끝까지 한번 가볼게요.
네.
아, 그 정도로는 안 위험하거든요.
네. <laughs> 이 부분이 지금 여기가 이십 미터 도로가 나는 겁니다.
<laughs> 예.
네.
아, 예.
네, 이십 미터 도로가 나고 그 앞이 지금 웨이브시티가 들어서는 거죠.
여기 이십 미터 도로가 나면서 한결 깔끔해질 거고, 아까 이 밑으로 이제 지하 주차장 출입구가 생깁니다. 예.
예, 출입구가 바로 여기에 생기는 겁니다.
그쵸?
네네.
네, 주출입구가 여기 생기고요. 그렇게 되겠습니다.
사실 웨이브시티에 대해서 분양가에 대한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한 뭐 이천팔백, 삼천만 원대 얘기를 하는데 센텀파크 지금 십육 년 차인데요.
일명 센파크
입주 십육 년 차인데 얼마인지 아세요?
이천오백만 원이 훨씬 넘죠.
십육 년 차도 벌써 이천팔백 이상 하는데 뭐 웨이브시티는 당연히 그것보다 더 높게 나오겠죠. 근데 우리가 지금 전용 면적대 이천만 원대 분양하는 거니까 시세 차익은 상당할 거로 보입니다. 나중에는요.
예, 그러니까 조금 특이한 케이스 같아요. 이게 센트레빌 플래비뉴 같은 경우는 이제 웨이브시티를 보고 가는 단지인데, 웨이브시티보다 오히려 먼저 들어오니까 오히려 먼저 들어오니까 지어지고 있는 상태에서 웨이브가 분양을 해버리니까 한번 그 이슈가 되는 그 포인트가 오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제가 예측을 한번 해봅니다.
그렇죠. 예.
예.
뭐, 어, 그리고 그 이제 얘기하는 중간에 저기 보이는 게 바로 성수초등학교거든요.
아, 예, 초등학교 바로 뒤에 있죠.
네, 초품아 단지죠. <laughs> 네.
예, 초품아. 그러니까 그게 좀 좋은 것 같아요.
네.
이게 웨이브시티는 이제 제쳐두고 이 단지 하나만으로도 말해봤을 때 세대수가 조금 아쉽긴 하지만요, 그래도 입지가 좋아요.
그렇죠.
재송역 초역세권에 초품아, 저기 진짜 길 하나 안 건너고 갈 수 있거든요.
아.
그냥 말 그대로 초품아이고요. 그래서 충분히 실거주로 살기에도 좋은 것 같아요.
뭐 딴 거 있으니까 초등학교 바로 앞에 있다, 역세권 바로 앞이다. 이것만으로도 저는 충분히 메리트는 있다라고 보는데 여기서 또 패러그래프랑 동일한 <laughs> 서비스가 되는 것까지 가미가 되기 때문에 예, 그게 또 신의 한 수인 것 같습니다.
음. 아, 그죠. 예, 그 주거 서비스. 아, 근데 그 주거 서비스에 대한 니즈를 제가 어디서 발견했냐면 해운대 H스위트 영상을 올리고 거기 댓글에서 굉장히 반응들이 폭발적이더라고요.
네. 조식 서비스부터 시작해서 엄청 그때 이슈가 많이 됐잖아요.
예. 네, 거기 주거 서비스가 엄청 좋다 보니까 그래서 아, 사람들이 여기에 대한 그런 니즈들이 많구나 이렇게 느꼈는데, 그 센트레빌 플래비뉴에서 또 그런 고품격 주거 서비스를 제공한다고 하니 나중에 또 어떤 좋은 반응들이 나올지 조금 저는 예상이 됩니다.
네. 그래서 저는 그것 못지않게 이 센텀권의 아파트 열일곱 평, 스물두 평 분양 잘 하지 않거든요. 그렇게 소형 아파트를 대체하는 상품으로도 충분히 메리트가 있다라고 봅니다.
음, 물론 국민평형이 들어오면 좋죠. 근데 소형을 이렇게 배치하신 이유가 웨이브시티를 좀 염두에 두고 하신 게 아닌가 싶어요.
네. 아, 맞습니다. 네. 네네.
네, 별도의 그 타겟층을 가져가는 거죠.
네.
근데 이게 진짜 너무 가깝거든요.
진짜 넘어지면 바로요.
<laughs> 예, 아니, 와, 그 솔직히 나중에 아까 거기 모형도는 안 나와 있던데 여기 역까지 가는 길에 지붕이라도 하나 좀 씌워주면, 예, 그러면 뭐 우산 없이도, 예, 이거는 뭐 책임질 수 없는, 그러니까 뭐 건설사에서 전마 또 이상한 말 해갖고 우리 돈 쓰게 하네 이렇게 <laughs> 할 수도 있지만, 예, 할 수도 있지만
<laughs> 넘어지면 바로 재송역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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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좋은 의견입니다. 네. 네, 네. 일단 의견은 의견이니까요. 건의사항. 네. <laughs> 분명히 공사비 늘어난다고 좀 화내실 수도 있지만 그래도 우리는 또 그런 얘기를 또 해볼 수 있는 입장이잖아요.
저는 이제 임장 와서 그걸 느꼈습니다. 예, 오늘 또 비 오는 날에 이렇게 와보니까, 예, 지붕 하나 해주십시오.
네네. 아, 좋은 의견이네요. 네. <laughs> 동부건설과 시행사 측에 한번 문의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예, 아무튼 그 말씀을 드리려고 한 건 아니고, 또 요 우리 살짝 이 또 보니까 또 소음, 그쵸?
<laughs> 네. 소음. 아, 소음 걱정되죠. 네. 날 때는 난다라고 인정을 하는 게 맞고요.
솔직히 여기서 소음에 자유롭다 하면 그건 거짓말이고요.
네. 거짓말이죠.
사기꾼이고요.
네.
지금 열차가 지나가주면 제일 좋은데 아직까지 지나가진 않거든요.
지금 보시다시피 옆에 돔으로 쌓여져 있기 때문에 이 소음이 어느 정도 돔에서도 해결이 되고 또 저희가 내부에 샤시가 이중으로 되어 있어요.
음. 아, 요새 사실 좋아요.
네.
그 며칠 전에 태풍 마이삭인가요?
네.
걔가 지나갔잖아요.
네.
저는 집에서 이제 공포에 떨면서 있었는데, 와, 그 태풍 소리가 의외로 많이 크진 않더라고요.
네.
집에 있어 보니까 소리가 들리긴 들렸어요.
아, 네네. 네.
근데 그 바깥을 보면 진짜 전쟁터인데 그거에 대비해서 진짜 작게 나더라고요. 그걸 보니까 야, 샤시가 좋구나.
이 네. 네.
그래서 태풍에 그 정도면 여기 지금 지나가는 열차 소리는 샤시를 닫았을 경우에는 거의 좀 잘 안 들릴 정도다 라고 예상을 해봅니다.
네, 맞습니다. 이용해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어, 들어옵니다. 들어옵니다.
어, 지금 들어오네요.
들어옵니다. 자, 예, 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말하는 순간 들어옵니다.
어, 쟤는 근데 정차를 안 하네요.
어, 근데 지나갔는데 솔직히 이게 집안이었고 샤시가 닫혀진 상태라면 거의 네, 네.
예, 많이 크진 않네요. 반대쪽도 들어옵니다.
아, 또 들어오네요.
아, 여기가 아까 전에는 무정차로 지나갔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이제 정차하고 있는데 확실히 정차하는 이 역사이다 보니까 오히려 더 소음이 작습니다. 소음 부분은 그렇게 걱정할 부분은 아니라고 느껴집니다.
네, 네.
일단 여기 현장에 와서 느낀 점은 솔직히 이 단지가 막 엄청 조망을 기대하거나 그런 단지는 아닙니다.
제 생각에도 그렇습니다.
예, 왜냐하면 현재는 뚫려 있지만 어차피 나중에는 웨이브시티가 들어오고, 그리고 이 명성테크 자리에도 주거용 오피스텔이 또 들어올 확률이 높기 때문에, 예, 높기 때문에 조망 부분은 좀 약해질 수가 있어요.
네. 들어올 확률이 높습니다. 네.
하지만 뭐 주거 서비스라든지 아니면 역세권, 그리고 초품아 학세권, 그리고 센텀중학교 갈 수 있죠.
학습컷.
그 다음에 센텀시티 상권 누릴 수 있는 그런 입지적인 강점, 그게 오히려 더 좋다고 보여지네요.
자, 이렇게 오늘은 센텀 센트레빌 플래비뉴 현장 임장을 해보았습니다. 오피스텔이긴 하지만 센텀시티에서 공급되지 않고 있는 소형 아파트의 수요를 채워주기 좋아 보였고, 초역세권, 초품아의 입지, 그리고 레지던스급의 주거 서비스 및 아이돌봄 서비스 등이 상당히 인상적이었네요. 최근에 분양한 주거형 오피스텔을 보면 각자의 형님들을 끼고 있는 것 같아요. 용호동 빌리브 센트로는 더블유, 중동 케이씨씨는 엘시티, 그리고 센텀 센트레빌 플래비뉴는 웨이브시티라는 형님을 모시고 있는 그림이네요. 근데 센텀 센트레빌의 경우는 다른 곳과 달리 형님보다 먼저 분양을 하는 단지이므로 추후 웨이브시티가 분양하게 되면 분위기가 어떻게 될지 궁금해집니다. 아파트와 달리 분양권 전매 제한이 없고 청약이나 대출 시 주택으로 포함되지 않으므로 추후 거제 레이카운티나 웨이브시티 등 인기단지 청약에도 영향을 미치지 않는 점은 아주 좋아 보이네요. 뭐 아무튼 다 모르겠고 조식, 홈 케어, 아이 돌봄, all day care 서비스 같은 거는 한번 맛보면 절대 헤어나오지 못할 것 같네요. 부럽다.